5, 4, 3, 2, 1.
안녕.
준다 준다.
첫 플래시 포인트.
아, 뭐야.
경기장.
심이 언제 했어?
플래시 포인트 잠금 해제까지 10초.
뒤에 트레 있어.
플래시 포인트 잠금 해제.
잡았어. 뭐야, 모이라 뭐야 이거. 나 모이라로 마스터 간 사람이야 이 새끼야. <laughs> 이거 어떻게 할지 내가 모를 것 같아?
아, 음파가 계속 꽂힌다 이쪽에.
거기 틀에 돈다.
응, 봤어. 근데 맞았어 난. 크게 돈다 왼쪽으로. 오른쪽으로 가면 돼. 우리도 1밴도 맞아봐. 아이고.
응.
아이고, 좀 그만 맞아봐.
또 진짜 아이고.
그렇게 맞나?
아니 우리 근데 소전이 딜이 너무 안 좋은데. 이길 수 있나? 아 까비. 아 이겼는데.
좀 뭔가 타라박도 좀 하고 막 그래봐. 힐 밴을 던져도 너가 못 보러 가는 게 웃긴다.
아이고 소전이 좀 없어 그냥 우리.
소전이 지금 트레 보고 벗어 그래 방금.
아니 그냥 게임 내내 없네.
내가 엄호하지. 몰아붙여.
뭐 어떻게 파야 돼?
구역을 봉쇄하겠다.
트레를 이용하면 돼.
날 믿어. 상처에 소금을 뿌려주고.
퀸 재워놨다. 퀸 잘랐다. 그거만 살아있으면 돼.
넌 강해졌다.
아, 먹자. 크게 먹자. 세게 먹자 그냥. 트레도 죽었다. 야, 이건 왜 키냐?
얘 못한다니까?
경계를 늦추지 마요. 경기장 확보 완료. 다음 플래시 포인트 고철 처리장.
애들 다 오긴 하는데.
안녕. 적을 포착했다. 사격 개시.
시도는 좋았다. 오, 나이스.
오케이.
나 자리 잡았어.
어, 터졌네.
플래시포인트 잠금 해제까지 10초.
좀 아프겠니?
트레 오른쪽으로 돈다.
플래시포인트 잠금 해제.
적을 포착했다.
칼 빠짐.
널 쓰러지게 두지 않을
아이, 못 잡아. 죽었다. 아니, 구슬 어디 갔어, 이 새끼. 이거 자리 저기서 넓혀오면 너도 한쪽 먹어서 들어가라 좀. 양쪽에서 온다 애들이.
저기 거기 트레 살아 살 수 있는 거야?
가만히 서 있으면 어떻게 거점에. 왜 여기서 싸워?
뭐야?
왜 여기서 싸워? 여기 거점 아니잖아.
역행 뭐 했어? 아니 트레 잡고 가려고 그랬는데 싸우고
누가 날 공격하고 있어. 내가 엄호하지. 몰아붙여. 상처에 소금을 뿌려.
오케이, 그 저거 뺐고.
수면 뺐다.
그래, 내가 드리블 좀.
잘 키리코가 잘 도와줘.
날 믿어. 내가 엄호하지.
잘 막아야 된다 이거.
키리코가 되게 잘 따라와줘. 딜 많이 넣었다. 왜 이렇게 아니야. 수면 빠졌다.
힘 빠졌으면 가자.
아니 왜?
넌 강해졌다.
오케이. 우리가 지원을 안 해주네. 근데 일단 먹었고.
근데 트레가 저거 다행이다.
고철 처리장 확보 완료.
트레는 안 죽었다. 도망칠 수 있으면 도망쳐라.
아이, 못 재웠네. 아이고, 왜 이렇게 얇아 퀸 새끼.
폭탄 지대.
아니, 이 새끼들 개 못하네 진짜 우리 팀.
아니 트레는 굳이 안 들어가도 되는데 좀 천천히 들어가지.
일단은 거점 쪽으로 갈게요. 우리 팀 저거 빨리 죽지.
네.
아까 싸웠던 거기가 거점인 것 같은데?
플래시포인트 잠금 해제까지 10초.
나 존나 뒤에 있어요.
정면 왔다.
좀 아프겠네.
플래시포인트 잠금 해제.
오히려 반피.
뒤에 퀸, 뒤에 퀸.
난 여기 계속 싸워.
헐. 뒤로 돌자.
아이, 또 못 찍었네. 아, 얘는 구슬이 어디 있는 거야 대체? 아니, 구슬이 어디 있냐고 닝잉아.
내가 바꿔.
아,
다리야 해야겠다. 다리야. 안 되겠다. 내가 너무 못한다 이거.
아, 언젠간 피지에 가게 되겠지.
어?
이 병
왜 죽지?
하루 종일 뒤지네.
널 쓰러지게 두진 않을 거야. 이거 아파 보이는데?
방벽 아껴라.
나 혼자 죽지. 까비.
이제 괜찮을 거야.
뭐야 이거?
야, 트리플 해야 돼.
내가 지원할.
아, 병신들이 진짜 씨.
그 각계로 자꾸 죽는.
공격받고 있다. 넌 멀쩡하다.
또 죽네.
징징거리지 마.
아니, 안 죽어야 뭘 빨던가 하지. 이 새끼들 존나 죽으니까 빨 수가 없네.
나이스.
넌 강해졌다.
잠깐만.
돌격해!
수면 빠짐. 아, 용광로 씨. 아,
폭탄 지뢰 확보 실패.
진짜 씨발 좀 존나 못하네 진짜.
다음 플래시포인트 재련소.
차단.
살 수 있나?
똑바로 서.
거점 어디야? 저긴 너무 멀다 여기. 더 도와줘야 돼.
플래시포인트 잠금 해제까지 10초.
괜찮아. 그 정도는 안 돼.
아, 트레 때문에 너무 높네 이거.
플래시포인트 잠금 해제.
트레 차이가 존나 많이 나네.
아니 왜 혼자 가?
아, 또 죽어. 저 빼서 저 트레나 잡자.
나 공 있어.
구슬 쓰라고.
아, 미안. 아, 미안하다.
아,
아, 잘 regroup 해서 다시 가자. 아니 왜 자꾸 먼저 주고 가서. 아, 이 뭐야 이게. 왜 저래? 왜 저렇게 하는 거야?
이게 끝이 아니다.
그리고 트레를 왜 하는 거야?
어때 1벤 한 번만 넣어줘. 나
재련소
재었다 트레.
실패.
우클릭 한 번만.
다음 플래시포인트
어딨어?
아, 피일인데. 뭐야, 거점 먹혔네.
거점을 뺏겼?
아, 몰랐네. 이건 자탄을 괜히 썼는데?
상당히 중이야?
플래시포인트 잠금 해제까지
라인하르트가 나왔지?
플래시포인트 잠금 해제.
보고 있으니 엄살 부리지 마. 넌 강해졌다. 돌격해!
아유, 죽을까봐 좋다. 뒤에 라인 쫓아가요. 저도 와요.
널 회복시켰다. 이제 괜찮을 거야. 나 불붙었어. 반갑다. 반갑다.
켜있어.
아! 아, 나 진짜 돌겠네, 진짜 저 새끼 진짜.
난 여기 있어. 계속 싸워.
펄스 빠짐. 힐 밴 빠졌어. 아이고.
용병은 필요해.
오, 뭐야 이거. 와, 이거를 힐 못 주네. 키리코야. 아니, 구슬 자꾸 어디다 팔아먹고 게임을 하는 거지.
그것보단 분발해야 할걸.
저기 이제 뽕 온다. 뽕이랑 융화 온다.
같이 돌 텐데 이제. 저 죽었네. 기록이 안 돼. 망치.
아, 왼쪽에 있네. 다 왼쪽에 쏠려 있네.
넌 멀쩡하다.
아, 나 방벽 있냐?
아이고, 딴 놈한테 들어갔다.
아, 말을 줘야 되는데. 됐다, 일단 뽕 뺐어.
아, 너 죽어야 되는데.
이거 너냐?
다음이 없는데?
아직 투지는 여전하다.
됐네.
아, 이 딜러가 다른 데 가야 되는데, 씨발. 아, 저 자네 씨발 밟아야 되는데.
패배.
아, 진짜 존나 못한다, 애들 진짜.
최고의 플레이.
오, 무슨 핵이야. 개 못하는데, 쟤.